저희는 오늘은 아동관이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. 일본에 있는 어린이 문화센터 같은 곳인데요. 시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각 시별로 있는 것 같은데 저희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곳 말고 조금 더 거리가 있는 곳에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날씨가 더워서 덥고 햇빛이 짱짱하고 그래도 그나마 바람이 좀 불어서 걸을만한데 셋 다 땀범벅일 거예요. 하나 다 와간다. 이곳인 것 같습니다. 아동관이라는 데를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네요. 사람이 없으니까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여러 가지 여기 아이들 밥 먹을 수 있는 식탁 같은 게 있고요. 싱크대, 여기서 손 씻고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장난감과 또 책 같은 게 엄청 많아요. 이 정도면 하루에 다 못 놀 정도로 이렇게 많이 있네요. 미끄럼틀도 두 종류의 미끄럼틀이 있고 여기는 수유실 겸 기저귀 갈이. 아마 여기서 수유를 하는 것 같고요. 앉아서. 여기는 기저귀 가는 곳입니다. 소윤이는 아주 물 만난 고기처럼 열심히 땀 흘리며 놀고 있네요. 오늘 좀 날씨가 더워서 여기 직원분이 원래는 그냥 이렇게 선풍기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선풍기도 너무 오랜만에 보지만 에어컨도 틀어주고 가셨습니다. 오, 아주 아주 직원분들도 상냥하시고 좋네요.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인데 저 옆에는 또 엄청 큰 공간이 있어서 체육관처럼 무슨 자전거 타거나 자전거? 무슨 슬라이더 막 이런 거 타는 공간이 있어요. 거기는 미리 예약을 하면 30분간 놀 수 있다고 하네요. 소윤이 아직 그 정도의 나이가 안 됐기 때문에 오늘은 이곳에서만 놀 것 같습니다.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장난감이 이렇게 엄청 많으니까 5초 보는 것 같아요. 5초, 10초 보고 또 딴 데 가고 10초 보고 딴 데 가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새 장난감 사주면 얼마 못 가는 그런 모습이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네요.
집회실이라는 곳, 아까 전에 큰 공간이 있어서 뭐 타고 놀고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뭐 이런 골프 장난감이나 이런 기린인가 보죠? 기린 같은 거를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이 있고요. 뭐 거기서 볼링이나 이런 자전거도 탈 수 있다고 하네요. 거기는 꼭 예약을 해야 되는 공간입니다.
내려오는 거.
<laughs> 선생님 미끄럼틀을 탈 때 저 발로 이렇게 디뎌가지고 잘 못 내려와요. 양말을 신겨야 되나?
아니.
양말 안 신기니까 저렇게 아주 미끄럼틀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건 국룰이죠. <laughs> 그게 무슨 미끄럼틀이야, 소윤아. 어?
엉덩이로 내려오는 거야.
<laughs> 이거 봐봐. 이렇게 말고. 우와. <laughs> 저기 봐. 우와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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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바로 버려줘. <laughs> 또 얘가 나?
안녕. 안녕. 안녕.
우와. <laughs> 이거 봐. 우와. <laughs> 졸리지 너 이제. 낮잠 잘 시간이 지나서 졸려 보이네요. 안 졸린 척 뛰어가는 저 모습. 코 작가?